안녕하세요. 다육이는 참 예뻐입니다. 요즘 다육이들이 성장기여서 물을 많이 빼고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엘샤 영상, 쇼츠 영상에 좀 올렸었는데 걔가 모양이 변할 때마다 너무 예뻐서 쇼츠에 3차례 올렸거든요. 근데 최근에 얘가 모양이 또 바뀌고 있는 거예요. 색을 빼고 있어요. 완전 초록둥이가 된 거 있죠? 얘예요. 얘가 완전 초록둥이가 됐어요. 전체 수형을 보여드리면 이렇고요. 어떻게 이렇게 물을 많이 뺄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성장기라서 그렇죠. 근데 어쨌든 많이 자랐어요. 얼굴 수도 많아졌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분지를 했죠. 분지를 하고 또 목대에도 자구를 달기도 했어요. 얘 여기 요 부분도 분지를 해서 지금 3두가 되었죠. 그리고 요 부분이 신기하게 요 부분은 철화처럼 되어 있고요. 여기는 쌩얼인데 마치 쌍둥이 얼굴이죠. 이렇게 엘샤가 얼굴을 분지하면서 또 이쪽은 철화처럼 되어 있는 요런 모양도 있고요. 그리고 요 위에 보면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죠. 거의 얘가 이제 자구를 늘릴 때 저는 이제 주로 목대에서 자구를 늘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얼굴을 분지해서 얘가 개체수를 늘리고 있어요. 어쨌든 얘가 많이 자랐죠. 초록초록한 거 보니까 얼굴도 많이 커졌어요. 지난번에 쇼츠 영상 올릴 때는 완전 따글따글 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얘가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쇼츠 영상에 가면 3번 올라가 있어요. 초창기에 영상 올라가 있고, 이제 변할 때마다 빨갛게 물들었을 때, 그리고 완전히 빨갛게 물들었을 때, 이렇게 3번 영상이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고요. 근데 지금은 완전 이렇게 초록둥이가 됐어요. 그냥 풀떼기 같아요. 풀떼기. 그런데 어쨌든 요 나름대로 또 예쁘죠. 안쪽에도 얼큰이가 이렇게 하나 있고, 이쪽에도 얼굴을 분지해서 두 개가 됐고, 또 이쪽에 아까 보여줬던 그 얼굴이죠.
그래서 엘샤가 또 이렇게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쨌든 요 나름대로의 모습도 저는 또 예쁜 것 같아요. 앞으로 요 엘샤가 또 어떻게 변하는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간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